임영웅 씨는 내가 보기에 올해 아까 얘기했지만 진짜 몸수는 조심해야 된다. 근데 여기도 내가 보기엔 좀 빌고 사셔야 돼. 지금 종교가 뭔지 모르겠지만 좀 빌고 살아야 되는 그런 형국이에요. 엄마하고 할머니가 교회를 열심히 다녀서 좀 빌든가 절을 열심히 다녀서 좀 내 자식을 위해서 좀 빌든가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 사람은 빌으면 더 잘 돼서 좋겠죠. 제가 아까 무지개가 보인다 그랬잖아요. 근데 저는 그 무지개를 떠오르면서 우리 대한민국에 떠오르는 가수가 생각나는 게 옛날 가수들 생각하면 나훈아, 남진, 조용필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임영웅 씨가 그렇게 국민 가수가 되고 있어요. 지금 현재. 그렇게 되고 있어서 그 자리에서 내려오기가 너무 힘들어요. 항상 우위에 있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온 국민의 사랑을 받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왠지 기분이 좋네요. 그리고 저기 음반을 냈다 그랬죠. 저 아직 다 못 들어봤거든요, 그 노래를. 근데 왠지 좋을 것 같아요. 왠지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를 겨냥해서 만든 노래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팬층이 다양해서 나는 너무너무 좋게 보여요. 왜냐하면 그러기가 드물거든요. 여러 사람을 생각해서 노래를 만들기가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, 요번 노래가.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너무너무 좋다 이렇게 뿐이 안 나오네요. 다만 올해 몸수, 내년까지 몸 관리는 좀 했으면 좋겠다. 사고수가 있으니까.